그 달랭이를 사갖고 와서 다듬어 가지고 그냥 씻혀만 놨어요. 밤에 하려고 그랬는데 어, 저한테 그 몸이 신호가 오더라고요. 그 힘들다고. 아, 그래서 아, 나 안 많이 못 먹으면 못 먹더라도 내일 할 거야. <laughs> 그러고서 그냥 제가 여기다 이렇게 씻혀만 놓고 들어왔는데 이제 절구려고 그러는데 달랭이가 <laughs> 좋지를 않아요. 무가 크고 매워요. 먹어보니까 굉장히 매워서 이 무를 안 맵게 하려고 이렇게 따로따로 지금 골라놓고 있어요. 여기다가 아, 설탕을 뿌린다 그러는데 저는 신화당을 뿌려서 조금 있다가 이제 소금하고 같이 절여 놓으려고요. 이게 온물이 있어서 그래도 밖에서 하는 게 이렇게 좀 나을 것 같아서 비장의 무기 신화당을 뿌려서 물을 조금 달게 해볼랍니다. 근데 반짝이면 물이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먼저 신화당을 좀 달게 뿌려놨다가 소금에다 절굴 겁니다. 여기는 이제 조금 있다가 소금을 같이 넣을 거예요. 이제 이파리에다가 소금을 넣어가지고 절이고 신화당 있는 데도 조금 넣고 이따가 조금 있다가 물을 조금 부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넣고서 물을 조금 붓겠습니다. 이게 바깥에서 바깥 온물, 밖에 온물에서 하는 매력이죠. 이렇게 해요. 이 한번 해요. 단계 빠져나갈까봐 그만 끄고 한 번 더 깬져 놓지. 밥을 갈아가지고 여기는 저기 저기 달랑이 김치라서 저기 보리하고 찹쌀하고 섞어진 밥이 있어서 그걸 또 갈고 <laughs> 이거는 그냥 맹물. 이제 아주 아, 매워. 아우, 되게 맵네. 이제 물을 받고 갈겠습니다. 어, 매워. 엄청 맵네요. 자, 이쪽에도 배도 달랭이에다 더 많이 넣어야 되겠네. 배도 넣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빨간 고추 조금 아까 밭에서 땄는데 요거는 달랭이에다가만, 이건 뭐 겨울 달랭이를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먹을 거 하는 거니까. 왜냐면 겨울엔 또 다시 해야죠. 저는 지금 먹을 거라서 지금 이렇게 또 갈아 보겠습니다. 이거는 달랭이에다가만 넣습니다. 이제 다 갈았네요. 여기다 이제 하나하나 양념을 해야죠. 매실을 좀 넣겠습니다. 넣고, 이 레시피가 없다는 게 문제지요. 이거 작년에 묵은 고춧가루 팩 김장하기 전에 다 해 먹어야 되니까 좀 넉넉히 넣은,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맛이 없더라고요. 한번 넣어보고 제가 가만히 있습니다. 이건 아직 김치가 아니니까 이렇게 고춧가루를 좀 불 켜는 거거든요. 이렇게 불 켜놓는 거라서 괜찮아요. 이렇게, 이렇게 손으로 안 묻혀도 이따가 묻힐 거니까. 고춧가루 불 켜놓는 거니까. 또 먹어보고요. 아, 조금 달짝지근하네. 다시마 물을 넣어야 되는데 간을 보고 해야 되지만 조금 너무 달기만 한 것 같아서 굵은 소금을 좀 넣어놓아서 칼칼하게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딱 이걸로 다 이제 버무리면 됩니다. 양념 넣고 쑥쑥쑥 버무리면 끝! <laughs> 아, 오늘 김치는 제가 팔이 아프다고 계속 했더니 남편이 버무려 주신다네요. 지금 이거는 파고요. 지금 이거 반을 갈랐어요. 너무 먹기가 저거 거시하다고 남편이 배를 가르고 좀 버무려 주는데 제가 옆에서 이제 이렇게 양파만 넣어주고
우리 마나님이 허약해가지고.
<laughs> 갓을 조금 넣겠습니다.
아휴, 옛날에는 다 내 팔이 흔들릴까 봐서 이 다음에 늙으면 자기가 무거운 건 다 들고 댕기고 그랬는데 이제는, 이제는 제가 다 또
그러게 말이야.
팔이 아파갖고 못 썰겠어요. 그랬더니 남편이 아, 내가 해줄게 내가. 그러네요. 심사하고 와가지고 혼자서 이걸 다 했는데, 아이고, 잘 섞기만 하면 돼요. 양념은 다 만든 거라서. 싱거우면 이제 소금만 넣으려고 내가 양념은 다 된 거야. 소금만 딱 갖다 놨어. 맛있겠죠? 맛있겠다. 너무 빨간 거 같아, 그지?
그러게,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. 그래? 음. 여기는 아직 안 섞였어요.
야, 좋은 시장이다. 남편이 이렇게 김장도 해주고 김치도 해주고. 뭐 누구 늙으면 뭐 입만 갖고 김장을 한다는데 일을 많이 해가지고 팔이 아프다고. 원래 제 테니스 엘보가 있는데 팔이 많이 아파요. 그래갖고 잘 섞으시네. 원래 또 명장님이 담그시니까 김치가 그냥 명장 김치가 되네. 아, 너무 빨간 것 같은데. <laughs> 어디 생각해도. <laughs> 근데 그거 무가 먹어 들어가면 좀 괜찮지 않을까? 그죠, 뭐.
괜찮겠죠? 누가 하시는
양, 양파를 좀 더 넣을까? 한번 간 볼까요? 응?
응?
간을 볼까요? 무를 간을 봐야 되는데? 아까 칼 다 갖다 줬잖아.
왜, 뭐,
간 봐야 되잖아.
음, 그냥 이거만 빨아먹으면 말지.
맛있어. 그건 아까 빨아 먹어봐서. 근데 이제 이 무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.
근데 뭐. 아예 지금 뭐가 먹어? 벌써 먹어요? 급하기도 해.
아니, 무는 심심해.
아, 당연하죠. 이 배 먹어야 되는데.
되게 맛있다, 근데. 지금 먹어도 돼. 아까 매, 조금 매웠긴 한데, 음, 맛있다. 어디 이거 열무줄기를 하나 더 먹어. 음, 맛있어. 달, 딱 맞아. 다는 것도 말고, 양념에. 여러분들 침 막 고이시죠? 너무 맛있게 됐네. 딸이 너무 좋아하겠네. 사이랑. 여기다 놓으세요. 간은 그냥 밑에 간이 딱 맞고 위에는 삼삼하니까 맞을 것 같아. 당신은 간 안 봐?
가는 당신이 보는 거지, 내가 보는 거야.
내가 강제를 보게 해줄 건데 그러면.
어우, 맛있다, 진짜. 새콤달콤하고 맛있는데?
놔두세요. 여기는 우리 거고 저쪽 건 딸내 거고.
그래서 여기다 넣으라고 이제?
음, 네. 짠. 이게 여섯 단이야, 여섯 단. 손도 크다 그랬지, 당신은.
음.
이걸로 그냥 김장 때 안 할 수도 있으면 더 좋고. 어차피 묵은 고춧가루로 먹어 치워야 되니까 햇고춧가루로 해, 김장하잖아. 근데 이건 묵은 고춧가루로 하는 거야. 현정이네 통으로 하나하나 남겨놓고. 다 안 들어가요. 여기 더 넣어도 돼요. 옷을 안 갈아입으셔서 옷을 다 빨으셔야 돼요. 앞치마도 안 치고. 하나 빼고.
더 넣어?
아니요. 이거 현정이네 거하고 바꿔봅시다.
뭘 좀 넣어야 돼.
야, 무거워. 뭐 내가 카메라까지 찍으니까 더 좋네.
음.
야, 당신 올 때까지 안 하길 잘했네.
내가 나온 다음에 하라 그랬지.
어우, 딱 맞네, 그지? 하나, 두 통이야. 그러니까 딱 두 통. 하나는 저쪽으로 통에다 넣으면은 김장이지 뭐 이거. 김장 조금 일찍 해서 먹는 거지. 이 양념 다 넣어놔야 돼, 여기다.
여기다?
넣을까 넣지 말까?
저거는 안 넣어? 거기는?
응?
저쪽에는 안 넣는 거야?
이거, 이거 너, 너무 많이 넣어도 그렇지. 지금 너무 빨개서. 음. 그래, 그럼 그만하자. 참 얌전하게도 하시죠.
나 없으면 당신 마음 찬비가 내린다 했지.
이야기 너무나 고와 내 맘속에 감추었지. 먼 날 그 말을 잊고서 내 곁을 멀리 할 때면 누가 안 듣게 당신께만 그 말 그 말 들려주려고. 사랑이란 마음속에 영원한 꽃이라지만 바람결에 덧없이 지는 그런 꽃도 있으니까. 먼 날 그 말을 잊고서 내 마음 아프게 하면 아무도 몰래 당신께만 그 말 그 말 들려주려고 그 말 그 말 들려주려고.